평큐 땅평큐 땅평큐 땅평큐. <laughs> 리븐 클래스 구독. <laughs> 이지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키보드 바꿀 거예요. 아, 이걸 맞아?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어? 평타 거리 왜 이래? 농구대 들면은 평타 거리 더 긴가?
실수에서 배워야지.
농구 골대 평타 거리 더 기냐?
오랫동안 방랑했지. 내 손은 피로 물들어서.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아갈 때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야! 다리우스는 갱킹이죠. 빼.
오랫동안 방랑했지. 폭력을 끝내는 건 평화뿐이야. 실수에서 배우는 대의를 위해. 저들은 도를 넘었어.
아, 저라데 정글 아니니까 개편하네.
힘이
이제 먹읍시다, 아이씨.
과거의 진실.
안 먹어, 씨. 근데 이거 리신이 킬을 다 먹고 트페한테 킬을 양보해서 저는 그렇게 top을 많이 이기고 있지 않아요. 어시만 먹고 경험치 조금 이득 본 거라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네.
더블 킬.
이거 미드에서 갱을 성공했고 bottom에서 솔kill 땄기 때문에 갈리오가 top일 확률이 높거든요.
내 손에 피를 묻었어.
살리셔야 돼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갈리오 top에 있는 거 봤기 때문에 트페하고 리신을 불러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플레이. 알았습니다. 이거 보였거든요.
너무 많은 죽음이
얼마나 쉬워. 저라듯이 정글하면 막 갱 이러면서 시끄러워 죽겠으니 게임이 더 안되지. 얼마나 좋아요. 아무도 뭐라 솔레론 딱 하면은 그냥 깔끔한 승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 바로 마이크 켜서 아가리 털어야 돼요. 와, 저라데 정글 아니니까 개편하네 게임 진짜. 아, 미안, 마이크 해버렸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저씨 아무 말 없죠? 게임 지고 있죠? 개빡쳐 있죠? 피자 잘 먹게.
개 털고 있죠? 네.
저기 개 털고 있습니까? 너 몇 대 몇이냐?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몇 대 몇이냐고?
어? 지금 4대 6이죠?
몇 대 몇이냐고 지금? 4대 6?
또 살아버렸죠?
응, 개 털리고 있네요. 4대 6이면 역전 당할 수 있죠? 우리 8대 0이죠?
닥치죠?
응, 이겼죠?
내가 더 빨리 끝내죠?
8대 0 개발랐죠?
모두 다 지나가기 마련이야.
태야. Don't do that, don't do that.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아, 너 단판에 제발 적으로 만나자.
적을
꽁승.
여러분들 쩌생 꽁승이에요, 진짜? 아니, 씨발, 팀은 이거, 팀은 게임 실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지금 존나 잘하고 있는데.
꽁승 아니고 내가 존나 잘해서 top 차이 존나 냈어. 그냥 top 솔킬 3번 땄어.
그럴 리가 없네.
리븐으로 다리우스 그냥 참교육 해버렸죠?
우리 트페가 좀 잘해. 트페 궁이랑 계속 내 궁이랑 연계해가지고.
금방이다.
아, 지금 타이밍 약간 갱 타이밍인데 좀 위험한데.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아우, 트페 그 존나 세네. 아주 마음에 들어. 나 궁 없는데 어떤 개놈의 새끼가 핑 찍지?
야, 핑 존나 찍어. 이거 지금 싸우면 갈리오 여기서 궁 날라오거든요. 안 하는 게 좋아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저러니까 병신이 네가 참교육 시켰냐, 네 팀원 리신 트페가 참교육 시킨 거지. 야, 넌 그걸 볼 줄 모르냐. top 갈리오 땅굴 판 거 보여가지고 내가 리신하고 그 트페 오라고 해서 트페하고 리신이 온 거야. 그래서 이거 바로 3인갱으로 바로 다이브 친 건데 연기하는 거 못 봤어? 어휴, 게임 볼 줄 모르는 놈아.
어떤 싸움을 기다렸어.
가자. 리신아 가자. 이거 다이브 치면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설마 차나 했는데 top 깨버리자. 뭐야 이거? 어? 뭐예요?
너무 많은 죽음을
속보 라데시 7대7 패배 예감. 1패 좋구요. 일단 Q 돌리면서 라데시 거 보면서 입 좀 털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봐봐요 형님들, 이게 솔로 랭크 돌리면은 정글이 이제 프로 정글러 걸리면은 이렇게 게임이 쉬운데 저라덱 걸리는 게임이 힘든 거라니까. 어때 얘들아? 이거 인정하냐? 인정은 인정.
실수에서 배우는 법.
3시까지 승 많은 사람이었죠. 나 승을 다 해버려야지 그러면.
주인을 고스란히
생각을 해봐. 저라뎃이랑 듀오 딱 돌렸는데 적팀 프로 정글러 막 피넛인데 우리 팀 정글러 저라뎃 <laughs> 게임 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여. 어? 가피넛
피로 물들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락성환. 이건 근데 버스보다는 모든 라인이 전부 다 이기니까 게임 쉽게 이기는 거지 이번 판은.
대리가 이거.
응, 적탑 스맵, 우리 팀 top 꿀탱탱. 아, 근데 그런 판도 내가 잘하면 이긴다니까. 나 그때 솔킬 딴 거 못 봤나 스맵. 스맵님 한 번 만나서 내가 에코 했는데 솔킬 따버렸단 말이야.
오랫동안 방황했지.
근데 스맵님이 나보다 더 잘하지 당연히. 내가 에코 보고 리븐을 해가지고 원래 리븐으로 에코 쉬워서 그때 거의 이게 겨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혼뿐이야.
텔 타고 싶긴 한데 싸움 열리면 텔 타고 싶은데.
학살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다. 궁 안 써도 되기 때문에.
과거의 짐들.
1킬만 더 먹고 집에 가고 싶은데 누구 안 오나? 다리우스 말고. 오케이. 가면 변해라? 귀엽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안 되겠네요. 왜냐면 쟤 그거 있어가지고 커져라 있어서 들어가봤자 못 찾겠다. 저라뎃 방 분위기 싸하다고? 그 느낌 알지? 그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아니냐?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그 소개팅 나갔는데 저희 물 이거 바꾸면 이게 물물 교환했는데 그 느낌 아니냐? <laughs> 드립 쳤는데 <laughs> 조용해지는 그 느낌. 그 느낌 알지?
오랫동안 방황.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서 싸해지는 그 분위기에. 서방이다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근데 서방이다 니 그 원래 갓재문 형님이셨는데 서방이다로 바꿨다는 거 자체가 이제 형님이 어디 역캠의 서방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기 서방이다 다신 것 같은데 형님 어디 역캠입니까? 썰 풀어주실 수 있습니까? 역캠 볼만하죠 형님. 저도 한 번씩 방송 끄면 한 번씩 몰래 봅니다. 예, 로그인 안하고 봅니다.
과거의 짐들.
남자라면 아프리카 보면은 뭐 볼 수 있지 한 번 정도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 유명하지 않다고요? 아, 진짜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형님 진짜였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리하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괴롭히지 마세요. 디아블로요? 와, 나 죽는다. 딱 맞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6분 게임 지렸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깔끔했다 이번판.
아군이 당했습니다.
첫판 깔끔하게 그냥 1승 세려버려 그이영 개꿀. 이거 제가 유리한 게 뭔지 아십니까? 라데시가 얘기했어요. 3시까지 승 많은 사람이라 했는데 16분 만에 게임 끝내면 한 판을 더 할 수도 있겠다. 너무 빨리 끝내서, 그죠?